아, 그리고 엄마, 다른 집들을 보면은 다 자식들이 뭐 하면은 뭐 시험 친다 할 때, 공부한다 할 때, 뭐 사업한다 할 때 집에서 다 지원해주고 밀어주고 도와주는데 엄마는 나 일하는 거 한 번을 응원해주고 도와준 적 있나?
내가 뭐 안 해준 게 뭐 있는데?
나 저번에 그 김 사장 납치할 때 그것도 안 도와줬지. 영등포 파랑 패싸움 났을 때 그것도 엄마 안 도와줬지.
미쳤나 이 새끼가.
보이스피싱도 그 목소리 한 번만 해달라니까 안 도와주고.
야, 이 미친 썩을 놈의 새끼야. 엄마가 그걸 왜 도와주는데?
아니, 그러면 적어도 실비보험 정도는 들어줄 수 있잖아.
네가 실비보험이 뭐 필요한데?
많이 맞는다고. 실비보험비 많이 나와. 그리고 내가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엄마, 난 집에서 도움 같은 거 한 번도 안 받고 그렇게 내 힘으로 지금 다 올라왔다 여기까지. 근데 엄마, 아빠 그때 사업 망했을 때 우리 집 완전 빚 엄청 많고 이랬을 때 내가 어떻게 했노? 나 돈 있는 거 현금 있는 거 싹 다 그 탈탈 털어 모아서 내가 그 돈 가지고 엄마 아빠 이거 돈 메꿔주고 내가 얼마나 그때 고생했는데.
맞다.
기억나지?
기억난다. 니 내 돈 줬지?
그래.
돈 주고 엄마한테 이자를 40%를 뛰어가나 이 쌍놈의 새끼야.
엄마라서 40% 뗀 거야. 다른 사람들 45%씩 떼.
형님이 그래도 조금 받으신 겁니다.
따까리, 니 입 안 닥치면 그냥 너는 눈가를 파 빈다 진짜.
죄송합니다.
그리고 내가 진짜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엄마 얼마 전에 내가 엄마 가오 살려준다고 엄마 친구들이랑 뭐 어디 관광 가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친구들 싹 넘어가지고 관광도 보내주고 했잖아, 공짜로.
니 말 잘했네. 관광.
그래.
야, 네가 관광 보내준다 걔가 내가 동네 사람들 다 불러 모아가 갔는데 뭐 관광 나이트? 그것도 관광이가? 어? 내 니 때문에 아주 동네 쪽팔려 살 수가 없다 진짜.
내가 애들을 시켜가지고 부킹도 다른 방보다 더 많이 넣어주고 했잖아. 신경 썼잖아.
야, 이 새끼야. 아버지가 옆에 있는데 부킹을 시켜주면 어떡하노 이 미친놈아. 아, 니가 관광 시켜준다.